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땅붐입니다. 오늘은 바로 귀지 노가다 vs 매표 노가다인데요. 폐광의 스타포스 지역 몬스터를 사냥하여 기타 아이템을 100개씩 교환하는 방식입니다. 주니어 불독의 송곳니를 모으면 귀장식 지력 주문서 10%를 얻을 수 있고, 파이어독의 목걸이를 모으면 메이플 표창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. Let's go! 자, 이렇게 10,000개를 다 모았으니 바로 교환하러 갈까요?
Let's go.
네, 이렇게 교환을 완료하였는데요. 주니어 불독의 송곳니 11,100개 중에 귀장식 지력 주문서는 2개, 파이어독의 목걸이 12,000개 중에 메이플 표창은 3개를 획득하였습니다. 두 아이템 모두 획득 확률은 2%에서 3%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 이제 시간당 메소 효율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냥을 해서 직접 모을 경우 주니어 불독의 송곳니는 시간당 7,400개, 파이어독의 목걸이는 시간당 11,500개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. 이걸 경매장에 판매하면 주니어 불독은 시간당 약 4,400만 메소, 파이어독은 시간당 약 2,300만 메소가 나오는데요. 이걸 오르비스의 찰리 중사에게 교환하면 귀지와 매표가 2%의 확률로 나온다고 가정했을 때 주니어 불독은 시간당 약 1.6억 메소, 파이어독은 시간당 약 5천만 메소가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결론! 귀지 노가다는 요구 스펙 1, 노동력 3, 효율 5, 매표 노가다는 요구 스펙 1, 노동력 4, 효율 3. 귀지 노가다 꼭 하세요. 무자본 유저의 희망입니다.